에스지씨 이테크 건설, 사실 규모로 치면 낮은 순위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되게 얘기할 때 힘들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?
음. 저도 안 그래도 이 회사의 정말 매력 포인트가 뭘까 이런 걸 열심히 찾으려고 기사나 홈페이지나 이렇게 막 봤는데, 근데 회사마다 제가 봤을 때 분명한 작든 크든 좀 분명한 장점이나 매력이 꼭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 음.
그래서 본인만이 땅에 나가고 있는 사업 영역도 좀 뚜렷했었고, 회사 연혁을 살펴봤을 때 한 줄, 두 줄에서 시작해서 점점 막 그 연혁이 많아지고 이렇게 한 육십 년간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, 그런 해외 프로젝트도 이제 하나씩 하나씩 국가를 늘려나가는 걸 보면서 아, 되게 여기는 성장하려고 어, 애쓰는 회사다 이런 게 찾아보면서 좀 느껴졌던 것 같아요.
네. 네네네. 음. 음. 어. 음. 아. 네. 그거는 솔직히 그건 다희님 혼자 한 거 맞아요. 저는 사실 그 매출 규모 순위로는 사실, 어, 후순위로 이제 있다라는 것 정도만 알았는데 그게 되게 필요한 거거든.
음, 음, 맞아요. 시공 능력. 음,
그 회사마다 특징이 있을 거고 그것들을 이제 좀 주관을 갖고 좀 바라보면서 아, 이거 이 회사만의 어떤 색깔이고 매력이구나, 이걸 자꾸 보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 이제 그게 안 되다 보니까 듣는 입장에서 감동이 없지.
음, 음.
감동. 아, 좋습니다. 네.